지금까지 걸어오신 길에 만족하십니까? 후회함이 없으십니까? 대답을 해봐요. 후회합니까? 안 합니까? 후회합니까? <laughs> 후회되는 것도 있고 또 뭐 잘 왔다 싶은 것도 있고, 참 이 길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다가 오늘 말씀과 딱 맞아 떨어지는 찬양이 있어서 하나를 소개하고자 하는데, 순례자의 길이라는 찬양입니다. 순례자의 길. 이 찬양 아세요? 어, 정말 아세요? 저는 처음 들어보는 노래여서 잘 모르는 노래 가지고 이 다윗과 요나단이 불렀던 어, 노래 찬양인데요. 참 가사가 오늘 본문 말씀하고 딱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그럼 가사를 띄워보실까요? 네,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광야 같은 세상에 고난 내 여정. 여러분, 인생은 광야이고 이 광야의 길은 굉장히 고납니다. 피곤해요. 피곤하죠? 오늘 저녁에도 피곤하죠? <laughs> 여러분, 광야의 길을 걷는데 피곤하지 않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가나안을 향하여 걸어가는 인생길입니다. 피곤한 인생길이죠. 그저 하나님의 사인을 따라 구름 기둥, 불 기둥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 불 기둥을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구름 기둥, 불 기둥 따라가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사십 년을 그렇게 해봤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도 지칩니다. 그 길이 좋으면 모르겠는데 그 길이 광야잖아요. 그래서 지친 나의 영혼이 하나님의 사인을 따라가도, 불기둥, 구름기둥 인도를 따라가도 내 영혼이 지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곳이 어디라고요? 광야다, 광야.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길을 계속 가야 됩니다. 그렇죠? 왜 가야 됩니까? 광야에 계속 있으면 죽기 때문에 이 광야를 통과해야 돼요. 가나안까지 들어가기까지는 우리는 광야에서 순례자로 사는 겁니다. 그저 나그네처럼 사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을 향하는 나는 곧 뭐라고요? 순례자다, 순례자. 나는 순례자다. 그럼 순례자는 어떤 사람이냐? 순례자의 길이 비록 험할지라도 본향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길은 소망의 길이라니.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이 광야의 길이 영원하다면 어떻게 가겠어요? 이 종착지 본향이 있기 때문에 이 여기에 종착지 본향에 우리가 소망을 두고 이 길에서 이겨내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의 종착지, 나의 종착지, 천국이 없으면 이 길 멈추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광야의 길을 가는 사람은 세상 의지 버리고 세상 향락 버리고 전능하신 여호와 주만 보고 가는 것입니다. 주만 보고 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신앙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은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나의 일생 살 동안 믿음을 잃지 않는 거예요. 믿음 잃지 않는 거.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무엇보다 중요한 거, 주여 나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광야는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요. 항상 의심하게 합니다. 그래서 주여 믿음 주옵소서, 믿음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천국문을 향하는 나는 곧 순례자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는 순례자예요. 이 찬양의 가사가 저에게 큰 도전을 주었습니다. 저는 모르는 찬양인데 오늘 어떤 찬양을 하나 소개할까 싶어서 오늘 본문하고 연관지어 딱 해봤더니 이 찬양이 딱 뜨더라고요. 여러분, 길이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길이 내 마음대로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인생의 길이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그럼 그렇다고 포기해야 되는가? 그것도 아니잖아요. 저는 오늘 본문이 딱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본문을 우리 다시 한번 읽고 띄워보실까요? 우리 말씀을, 말씀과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고 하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지도를 보여주실까요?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했다. 길로 말미암아 왜 백성의 마음이 상했을까? 여기 보면 이십일 장, 잠시 내려주십시오. 좀 설명하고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길을 행하고 있는데 네겝, 네겝은 남방이에요. 이스라엘 남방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습을 합니다. 그래서 몇 사람이 죽는 사건이 일어나요. 이런 일을 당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서원을 하고 네겝, 이 남방 지역의 가장 중요한 성이 호르마라는 성을 좀 있으면 보여드릴 거예요. 호르마라는 성을 점령해버립니다. 이 호르마를 점령한 이 사건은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호르마는 애굽과 가나안 땅을 연결하는 매우 중요한 도시이기 때문에 굉장하죠. 그죠? 애굽에서 바로 올라오면 호르마를 거쳐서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이 호르마가 왜 중요하냐? 왕의 대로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도를 보여주실까? 지도를 보여주실까? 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거 켜주세요. 이게 안 돼요? 아, 이거 안 되면 안 되는데.
여러분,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위에 호르마라는 보이십니까? 왼쪽, 왼쪽 신광야 바로 밑에 호르마라는 곳이 보이시죠? 여기에 와서 이제 이 성을 점령한 겁니다. 점령했어요. 그런데 호르마하고 딱 연결되어 있는 파란색 도로가 있죠. 그게 무슨 도로냐면 왕의 대로입니다. 왕의 대로. 왕의 대로. 왕의 대로는 매우 좋은 길이에요. 이 왕의 대로는 말 그대로 왕들이 다니는 길이기 때문에 아주 길이 잘 닦여 있습니다. 길이 좋고 평탄하고 아주 수월한 길이에요. 무엇보다 가까워요. 길이 짧아요. 이게 보여드리면 좋은데 이게 안 나오니까 수요일 날 했는데. 그런데 이 땅이 누구 땅이냐면 에돔 왕이 다스린 땅이에요. 에돔 땅이에요. 근데 에돔 왕이 이 왕의 대로를 안 열어주는 겁니다. 왕의 대로가 있는 땅이 에돔 땅이단 말이에요. 에돔 땅이, 에돔 왕이 허락을 해야 이 왕의 도로 파란색으로 그려져 있는 그 부분을 바로 가로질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지도를 보시면 어쩔 수 없이 빨간 줄 있죠, 빨간 줄. 그게 빨간 줄 밑으로 쭉 내려오는 길이 있잖아요, 그죠? 이게 홍해 길이에요. 홍해 길로 돌아서 가는 겁니다. 돌아서. 여러분 한번 보세요. 얼마나 많이 돌아간지 몰라요. 역사가들에 의하면 한 다섯 배 정도 돌아갔다. 다섯 배 정도. 그런데 돌아가는 것도 돌아가는 것이지만 이 길은 어떤 광야길은 광야길인데 돌로 되어 있는 것, 돌이 많은 광야길입니다. 길이 너무나 불편하고 험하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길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길로 가면서 길로 인해서 마음이 상해버렸어요. 길이 너무 힘든 거야. 여러분 얼마나 짜증나고 불평이 나겠습니까? 왕의 대로로 쭉 가버리면 그냥 좋은 도로로 아주 시원하게 아주 가깝게 갈 수 있는데 저기로 가면 되는데 저기로 못 가니까 저렇게 뺑 둘러가는 겁니다. 길로 인해서 불평했다. 예, 이제 내려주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길로 인해서 불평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있어요. 참 길이 안 열려요. 우리 눈에는 편해 보이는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안 열려. 아, 왜 그렇게 그 길이 안 열리는지 몰라. 저 길만 열리면 무조건 성공할 것 같은데 아무리 노력해도 저 길이 안 열리는 거예요. 저 길은 안 열리고 엉뚱한 길이 열, 광야길, 홍해 길이 열린단 말이에요. 참 밑으로 돌아가 고생고생하면서. 그래서 길을 가면서 아마 제가 상상해 보죠. 우리가 뭐하러 애굽에서 나왔겠냐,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이 짓을 하려고 말이야, 이 길로 가냐 말이야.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단 말이야. 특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찬양처럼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사인을 따라왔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온 게 아니에요. 사인을 따라왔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좀 편한 길로 가게 하시고, 안전한 길로 가게 하시고, 가까운 길로 가게 하시고, 갈 수 있는 길로 가게 하시고, 룰룰랄라 기분 좋게 가게 하시면 되잖아요. 감사하면서. 그런데 그런 길은 안 열리고 홍해 길이 열리는 거예요. 험하고 고통스럽고 엉뚱하고 손해보고 속상하고, 아니 이해할 수 없는 길들이 내 삶 가운데 확 열려버리는 겁니다. 이런 길이 열리면 당황스럽습니다. 이 길이 여러 군데 중에서 하나를 택할 수 있으면 그래도 가장 좋은 길을 택하면 될 텐데, 오직 이 길만 딱 열리면 그 길로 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길이 굉장히 험하다. 야, 가기 싫다. 길로 인해서 불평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불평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또 마찬가지예요. 신학생들은 어, 그 신대원을 졸업하면 전임 전도사를 이 년 동안 의무적으로 해야 목사 안수를 받습니다. 지금 우리 오현석 전도사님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돼요. 저는 신학교 삼 학년 때 전임 전도사를 하기 위해 가지고 여러 교회에 이력서를 썼습니다. 이력서를 쓴 교회 중에 제 마음에 드는 교회가 있었어요. 또 어, 제가 갈 수 없는 교회라는 것을 알지만 서울의 아주 큰 교회에도 이력서를 썼습니다. 대구에 이력서를 하나 쓰고 거긴 가고 싶었어요. 또 내가 갈 수는 없지만 한번 써봤습니다. 큰 교회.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권 목사님 가신 교회에도 작은 교회인데 이력서를 썼어요. 거기에는 이제 목사님 한 분하고 전임 전도사 한 사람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교육전도사 한 두, 두 분이 있는 거예요. 이력서를 써놓고 내가 왜 그렇게 기도했는지 모르겠어요. 기도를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 가장 빨리 연락 오는 교회에 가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기도했어요. 제 생각에는 좀 있으면 말씀드리겠지만 아마 내가 가고 싶었던 교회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제가 가고 싶었던 교회는 저랑 동갑 목사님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은 일찍 신학을 해서 안수를 일찍 받고 그 교회 청년부 목사님이셨어요. 그 청년부 목사님이 영국으로 유학을 가시면서 저를 추천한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었거든. 제가 그 교회 간다고 생각해요. 아, 우리 교회 한번 왔었습니다. 그 목사님. 영국에 우리 도와줬잖아요. 그죠? 서진교 목사님. 그 목사님이 저를 추천해 줬어요. 그래서 저는 간다고 생각하고, 하나님, 가장 일찍 연락 오는 교회 가겠습니다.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이력서를 놓고 기다렸어요. 한 몇 주 지났는데 월요일 아침에, 우리 월요일 아침에 쉬는 시간이잖아요, 그죠? 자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잠이 덜 깬 채로 누군지를 모르니까 전화를 받았어요. 근데 그 목사님 가신 그 앞에 교회 원로 목사님 나한테 전화하셨어요. 목사님 스타일이 이런 스타일이에요. 다짜고짜 진도, 진전도사님이에요. 우리 교회 올 수 있어요. 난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렇게 말했어요. 근데 느낌이 있잖아요, 아침에. 그래서 예, 가겠습니다 하고 말을 해버렸어요. 그 교회가 지금 그 목사님 간 교회예요. 그리고 그날 오후입니다. 그날 오후. 그날 오후에 제가 가고 싶었던 교회에서 청년부 사역자로 올 수 있겠냐고 전화가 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 다음 날인가 서울의 큰 교회도 넣었는데 거기서도 전화가 왔어요. 그때 제 머릿속에 떠오른 말씀이 바울에게 환상에 보여가지고 마게도냐 사람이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 환상을 여러분 아시죠, 그죠? 그래서 그 이렇게 돼요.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그 말씀이 딱 떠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다 거절하고 내가 애초에 기도한 대로 그 교회에 갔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 가가지고 제가 열심히 사역도 했지만 참 고생을 많이 했어요. 우리 교회에 한 번씩 오는 동기 목사들이 저를 보고 사찰 목사라고 불러요. 사찰 목사. 사찰 목사. 맨날 청소하고 등나무 치고 운전하고 뭐 프랭카드 달고 막 이런 거 내가 했습니다. 그리고 설교가 얼마나 많은지 청년부부터 뭐 아동부, 중고등부, 유치부, 어떤 때는 유치부 전도사 갑자기 나오고 유치부 설교까지 다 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길을 인도하시면 편하고 좋은 길로 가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 길이 펼쳐져요. 오, 하나님 기도에 응답받았습니다. 오, 예 하면서 갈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제가 이 교회에서 삼 년간 사역을 마치고 안수를 받고 유학 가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길도 막으셨어요. 그 길도 못 가게 하셨어요. 근데 그때 어떤 기분이 들었느냐면, 내가 계획하는 이 길이 자꾸 막힌다. 그럼 이 길, 이 내가 모르는 이 길을 갈 텐데 이 길이 내가 생각하는 이게 자꾸 막히면 어떡하지? 너무나 막막하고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런데 지금 와서 딱 보니까 그 길이 막힌 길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길로 인도하셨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시고 일부러 어렵고 험한 길을 가게 하셔서 그 험한 길을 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떻게 목회를 해야 되는지를 알게 하셨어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사역을 가만히 돌아보면 제가 그 교회에서 많은 훈련을 받았던 거예요. 스스로. 일단 설교가 너무 많아요. 설교 훈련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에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또 부담스럽지도 않아요. 오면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훈련됐습니다. 계속해서 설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목사님께서 좋으셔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게 하는 거예요. 제자 훈련도 하고 뭐, 뭐 아동 프로그램 뭐, 뭐 지금 하고 싶은 이런 것들을 다 하게 해주셨어요. 지금 와서 보니까 그때 성장했어요. 그때 성장했어요. 그 길이 험한 길이지만 꼭 가야 할 길이었다는 거예요. 홍해 길이 험한 길이지만 꼭 가야 할 길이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을 가만히 살펴보면 허투루 가는 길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허투루 그냥 우연히 이 길을 내신 것 같아요? 아닙니다. 내 정욕을 위해서 가는 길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금방 지도 보시면 가나안 땅은 완전 반대 방향으로 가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가 됐겠습니까? 지금 가나안 땅과 더 가까이 가야 되는데 가나안 땅하고 자꾸 멀어지는 거예요. 반대로 가는 거예요. 근데 길도 험해요. 언제 가나안 땅 가냐 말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 길은 반드시 열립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꾸로 가는 것 같지만, 험한 길로 가는 것 같지만, 아 여기가 아닌 것 같지만, 그런데 그 길로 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요셉 한번 보세요. 요셉. 요셉이 자기가 팔려갈 때 그 길이 어떻게 하나님이 자기를 보내신 길이라고 상상할 수 있었겠냔 말이에요. 그런데 요셉이 나중에 총리가 되고 난 다음에 형들이 찾아왔을 때 그때 깨달는 거예요. 아, 내가 이 길이 우연히 내가 팔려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이 길로 인도해 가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그런 길이 있을 거예요. 내 눈으로 볼 때 저 길이 편하고 저 길이 많은 열매가 맺는 것처럼 생각되지만, 그런데 그 길로 가면 무슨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 몰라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 보세요. 가장 좋은 곳을 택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 길이 멸망의 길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말씀 띄워주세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어떻다고요? 길이 협착하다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보고 예수님이 우리 넓은 문으로 가고 싶어요. 편한 문으로 가고 싶어요. 좀 쉽게 하고 싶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간다는 거예요. 하지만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어떻다고요? 기, 그 길이 협착하고 찾는 이가 작다. 여러분, 그 길이 협착하다는 말은 험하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좁은 길로 인도하세요. 근데 왜 좁은 길로 인도하시나? 그 길에 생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믿으십니까? 많은 사람들은 다 관성적으로 넓은 길로 갑니다. 좋은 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길, 뭔가 좀 화려한 길, 저쪽 가면 좀 좋아 보이는 길, 그런 길을 다 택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사도 바울과 같이 좁은 길로, 좁은 길로, 좁은 길로, 좁은 길로. 다윗도 보세요. 그 길이 얼마나 좁았습니까? 다윗이 쫓겨다닐 때 누가 왕이 될 거라고 생각했겠어요? 그런데 높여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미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미래는 누구의 것이라고요? 우리 가르치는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 공부 잘해라, 열심히 해라, 성공해라. 지금 이게 말씀 안에서 이게 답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아이들을 가르칠 때 바른 것을 가르쳐야 돼요. 화려한 거, 뭐 큰 거 이런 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자 한자 외우고 한자 한자 쓰고 말씀을 듣는 훈련을 가르치고 어렵더라도 그걸 해야 돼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합니다. 지도를 다시 보여주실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나게 돌아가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가버리면 되는데 저걸 저렇게 돌아가시게 하시냔 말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저 길이, 홍해의 길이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길이에요. 인도하시는 길이라는 거예요. 우리 이해가 쉽게 안 되지만 저 길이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우리 앞에 놓여 있는 험한 길은 대부분 사람들이 가고 싶어서 가는 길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갑니다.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는 거예요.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요셉의 형통, 여러분 요셉에게 일어났던 형통이 여러분에게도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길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에게 불뱀을 보내서 물게 하셨습니다. 이 불뱀을 제가 찾아보니까 사막에 사는 뱀인 것 같은데 이 뱀에게 물리면 마치 불 같은 고통을 겪다가 죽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 불뱀이라고 그래요. 불평하던 백성들이 불뱀에 물려서 고통을 당합니다. 저는 참 저런 장면을 보면 하나님한테 좀 섭섭해요. 여러분도 아마 좀 섭섭하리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 험한 길을 갈 때 불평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근데 하나님은 그걸 이해하지 못하고 아주 무지막지하게 불뱀을 보내셔가지고 물어버렸어요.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솔직하게. 그런데 이 사건을 자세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뱀에게 물려 죽게 하기 위해서 불뱀을 보내신 게 아니고 오히려 살리기 위해서 불뱀을 보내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불뱀을 물려서 죽는 사람들에게 놋뱀을 만들라고 그걸 바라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놋뱀을 바라보는 자들은 사는 거예요. 다 죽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걸 바라보며 사는 거예요. 놋뱀을 한번 떼어보실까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놋뱀 때문에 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중에 놋뱀 때문에 사는 줄 알고 히스기야 시대 때 보면 놋뱀을 섬겨요. 놋뱀 때문에 사는 게 아니고 놋뱀을 바라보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불평하는 백성들에게 뭘 보여주시는 거예요? 사는 길을 열어줘요. 사는 길. 뭘 사는 길? 사는 길이 뭐, 뭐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광야 같은 인생길에도 내가 생각하는 길이 열리지 않고 철저하게 험하고 어려운 길이 열릴지라도 내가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진짜 민감하게 반응하세요. 오늘 주시는 말씀이 오늘 나에게, 오늘날 나에게 무슨 의미를 주는가? 이게 말씀이 역사하는 겁니다. 말씀과 함께 사는 거예요. 이번 주 말씀은 과연 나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 말씀인가? 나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오늘 불뱀을 보내신 것은 죽이려고 보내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살게 하기 위해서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우리를 살리는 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길은 어떤 때는 넓은 길이 펼쳐질 때도 있어요. 어떤 때는요, 이해할 수 없는 길, 길들이 많아요. 좁은 길이, 나, 내가 왜 이 길을 가야 되지? 그럴 때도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열어가실 축복의 역사들을 우리의 삶 앞에 넘쳐나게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